그죠? 아무런 변화가 없어. 아무런 변화가 없어. 자, 여기에 우리 하루 미네랄 365일 세 방울을 떨어뜨려 볼게요. 여기, 참, <laughs> 자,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. 정확히 세 방울 떨어뜨렸어요. 떨어뜨리고 불이 들어오기까지 몇 개월이 걸렸습니까? 며칠이 걸렸나요? 즉각적으로 빛의 속도로 내 몸에 들어와서 빛의 속도로 반응합니다. 실제로 세미나 들으러 오실 때 떨면서 오신 분이 있어요. 이렇게, 진짜 이렇게. 근데 2시간 강의 끝에 이러고 듣고 있었습니다. 계속 미네랄 물 드시다가. 자, 세 방울을 더 떨어뜨리겠습니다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. <laughs> 불빛이 몇 배로 밝아졌어요? 2배로. 그러면 몇 방울을 드시면 좋을까요? 그렇지. 쭉 방울. 이걸 우리는 show the light라고 하는 겁니다. Show the light. 제가 뭐가 어떻게 어떻게 설명하고 보다 지금 불이 들어오니까 전부 다 와 하잖아요. 그죠? Show the light. <laughs> Before, after입니다. 미네랄 전, 미네랄 후. 또 뒷집, 우리 집. 우리 엄마, 너네 엄마. 우리 아들, 너네 아들. 똑똑해야 돼요.